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팔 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이 하루 하나님 나라를 마음껏 누리시는 가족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신앙생활은 무엇을 받느냐가 아니라 누구를 믿느냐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삼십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 봉독합니다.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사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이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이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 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 신앙생활은 무엇을 받느냐가 아니라 누구를 믿느냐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눕니다. 오늘 말씀은 어제 본문의 내용과 같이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지금 예수님의 행하신 기적, 즉 그 기적은 오병이어죠. 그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인하여 맛본 그것에 취해 있었습니다. 그들은 먹을 것을 얻었습니다. 배불리 먹었습니다. 만족함을 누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다른 곳으로 가셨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예수님은 이들의 마음의 중심을 알고 계셨지요. 어제 말씀 구절입니다. 이십육 절 잠깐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이들의 목적을 아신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도 아주 구체적으로 이 이야기를 한 번 더 언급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잠깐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사람들의 요구가 있지요. 눈에 보이는 표적입니다. 무리가 예수님께 무슨 표적을 보여주겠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들은 광야에서 조상들이 만나, 만나를 먹었던 사건을 언급하며 여전히 눈에 보이는 기적과 물질적 공급을 기대하였다라는 겁니다. 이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선언하시죠. 참된 떡은 하나님이 주신 거다. 예수님은 만나 자체가 아니라 하늘에서 내려와 세상에 생명을 주는 참된 떡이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그 떡을 항상 달라라고 하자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다. 예수님께 나온 자는 결코 주리지 않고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겠다, 않게 하겠다라는 선, 선언이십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도 믿지 않는 현실이 드러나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주신 자는 반드시 자신에게 오고 오는 자를 결코 버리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사명이 보여지죠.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 예수님의 하늘에서 오신 이 목적은 자기 뜻이 아니라 보내신 이의 뜻을 이루기 위함이다. 그 뜻을 두 가지로 요약하지요. 삼십구 절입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아버지께서 맡긴 자를 하나도 잃지 않는 것, 그리고 그들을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것. 여러분, 보고 믿는 자에게 영생을 주신다. 아버지 뜻은 분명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 그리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중요한 영적 교훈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기적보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 자신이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표적을 원했지만 예수님은 자신이 곧 생명의 근원이고 이 생명의 근원을 믿는 자는 마지막 날에 죽지 아니하고 다시 또 부활하고 영생을 얻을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참된 생명은 믿음으로 얻는다라는 거예요. 육적인 떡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영생으로 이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은 하나님의 뜻과 그 하나님의 뜻에 예수님의 순종의 그 사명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어진 자를 잃지 않고 끝까지 살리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영생은 현재와 미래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지금 믿는 자에게 이미 시작되었고 마지막 날에 완성한다라고 이 말씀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을 어제 본문의 주제와 같이 결론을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나도 확고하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핵심 내용을 한 번 더 얘기하고 계세요. 그것을 요약하면 한 문장으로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무엇을 받느냐, 그것, 그것보다 누구를 믿느냐가 생명을 결정한다라는 겁니다. 어제 말씀의 핵심 내용을 우리는 구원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것, 즉 복의 부산물을 포커스를 맞춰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부산물, 즉 무엇을 받느냐, 무엇을 가느냐, 가지느냐에 포커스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믿느냐, 이것에 우리 믿음의 성도들의 신앙의 포커스를 맞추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예, 예를 들어보지요. 광야의 만나 사건이 있었습니다. 받은 것은 떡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요구하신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을 요구하셨지요. 출애굽 이후에 이스라엘은 만나를 매일 받았지만 하나님을 신뢰하기보다는 불평과 두려움으로 반응했습니다. 만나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이 먹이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믿는 믿음이 핵심이었습니다. 놋뱀 사건이 있죠. 받은 것은 치유함이었습니다. 요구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그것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요구하신 겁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에 보면 백성이 불뱀에 물렸을 때 하나님은 놋뱀을 바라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치료의 능력은 놋뱀이라는 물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바라보는 믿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건은 예수님이 자신을 십자와, 십자가와 연결하여 설명하신 대표적인 예이지요. 믿음은 무엇을 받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신뢰하느냐, 그 신뢰와 선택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부자 청년 이야기가 나오죠. 마태, 마가, 누가복음 세 복음서에 나옵니다. 마태는 십구 장, 마가는 십 장, 누가복음 팔 장에 이 부자 청년이 다 나와요. 그가 받은 것은 영생을 얻는 방법입니다. 요구하신 것은 예수님을 따르는 믿음을 요구하셨습니다. 청년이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습니까? 라고 질문하죠. 질문은 행위였지만 예수님의 답은 결국 무엇이었습니까? 나를 따르라. 영생은 어떤 조건을 충족해서 얻는 결과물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그 믿음으로 따르는 관계 속에서 주어지는 생명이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삼십삼 절 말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먼저 구해야 할 것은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필요한 것들은 그 다음에 하나님이 알아서 채워주시고 또 흘려보내주시고 채워주신다라는 그 믿음이라는 겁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믿음의 대상을 가장 간단히 말하는 구절입니다. 조건도 행위도 아닌 누구를 믿느냐가 구원의 기준임을 명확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믿음은, 신앙은 무엇을 받았는가 거기에 포커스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믿고 있는가 그것으로 드러난다라는 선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받는, 받은 것은 우리가 가진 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더 근본적인 것은 하나님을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자체가 우리에게 가장 크고 넓고 근본적인 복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무엇을 받았는가 그것이 아니라 누구를 믿고 있는가. 우리의 기도가 무엇을 받기를 원합니다라는 기도에서 우리의 기도의 어떤 의미와 대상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더 구할 수 있는 그런 기도로 바꾸어져야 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기도의 내용을 점검해 보십시오. 주십시오, 받기를 원합니다. 이것보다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그 근본적인 그 근본에 가까운 기도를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요한복음 육 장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을 얼마나 중요하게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지를 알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무엇을 받느냐, 무엇을 가지느냐, 하나님 이것을 뛰어넘어 더 근본적인 누구를 믿느냐의 이 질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라는 그 믿음으로 우리의 신앙을 살아내고 또 주님을 섬기고 또 예배하며 내게 주신 모든 그 환경 속에 그 믿음의 열매를 맺어갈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주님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주님을 믿고 신뢰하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